감독님이. 하나, 둘, 옳지, 옳지, 옳지. 어, 다시 원위치. 옳지. 어, 잘했어. 하나. 아이, 다 같이 움직였는데. 원위치. 또 하나. 원위치. 옳지, 잘한다. 하나. 큰 A, 확! 엉덩이 들고! 자, 큰 A! 확! 어우, 야, 잘한다. 엉덩이 들고! 큰 A, 확! 어우, 야. 자, 좋았어. 엉덩이, 엉덩이만 들어. 큰 A, 천천히 해봐. 큰 A! 잘 되지? 됐어. 자, 오른발 밀어봐, 이제. 오른발. 오른발 뒤 밀어봐. 옳지, 가, 돌지? 더, 더 밀어봐. 오른발 더 밀어. 옳지. 다시 up. 자, 왼발 밀어볼까, 이제? 왼발 밀어보자. 왼발. 천천히. 왼발. 앞으로 기대야 돼. 왼발 더 밀어. 왼발 더 밀어. 왼발만 밀어. 왼발, 왼발 크게. 그대로 가. 자, 왼발에 힘 줘볼까? 옳지. 자, 이제 오른발에 힘 줘볼까? 옳지. 고개 멀리 봐. 자, 왼발에 힘 줘볼까, 이제? 어우, 잘한다. 근데 천천히 움직여. 왼발에 더 힘 줘봐, 왼발에. 왼발 더. 그렇지. 엣지 더 넣어. 왼발 엣지 더. 어, 천천히, 천천히. 다시 일어나고, 오른발 엣지 넣어볼까? 천천히. 오른발 엣지. 아이고. 다시 up. 왼발 엣지. 천천히 넣어야 돼. 왼발 엣지. 더 넣어봐. 왼발 더 넣어봐. 근데 앞으로 기대해야 되는데. 그렇죠. 자, 오른발 엣지. 오른발 엣지. 앞으로 기대해야 돼. 다시 엉덩이 들고. 자, 부드럽게 큰 A. 부드럽게 큰 A. 오케이. 자, 큰 A. 부드럽게 더. 더 크게. 자, 이번에는 합격이야, 허니. 큰 A, 큰 A. 어, 그거 쓰는 거야. 잘했어. 하나. 자, A 크게 한 다음에 왼발에 힘. A 크게 하고. A 크게. 왼발에 힘. 어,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합격! 자, 오른발 크게. 일로 가야 돼.
오른발에 힘! 다다다다다다다다! 합격! 다시 내려와서 왼발에 힘! 이쪽으로 가야 돼. 왼발에 힘! 에, 여보세요? 어디 갔어요? <laughs> 와, 헌이야 너무 잘 타는데? 내려가. 내려가. 재밌어? 어. 즐거워하는 게 보인다, 야. 자, 로켓 발사! 하나, 둘, 뿅! 어, 가. 또 반대로도 가보고. 옳지. 아우, 너무 잘한다. 오케이. 또 반대로도 가보자. 반대로 가. 그렇지. 또 반대로 가보고. 아우.